2011년 3월 일본 열도를 휩쓸고 간 대지진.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 아직도 복구되지 못한 폐허의 현장, 게센누마. 바로 이곳에 지난 8월 한국에서 한방의료봉사활동과 공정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한방봉사활동을 위한 대전 한방병원과 부산 은백한의원, 이번 공정여행을 기획한 CJ월디스와 일본 롱스테이 재단 한국지부 쿠비즈, 일본인회 등이 모여 지진 폐허 현장 게센누마로 떠났습니다. 일본 센다이 공항에서 한국팀을 반갑게 맞는 이는 게센누마 상점가 대표이자 이들을 초청한 와코 회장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지금 이곳의 모습이 작년 지진과 쓰나미가 몰려왔을 때의 참혹한 순간들을 보며 당시의 설명을 듣습니다. 작년 3월 11일 강도 9.0의 동일본 대지진으로 미야기현 최북단에 위치한 인구 7만 명의 항구도시 게센누마는 순식간에 불바다가 됐습니다. 지진과 쓰나미, 화재로 이어지는 재해로 1,300명 이상이 사망하거나 행방불명됐고 산업시설 80%가 무너진 도시 게센누마는 센다이에서 3시간여를 더 가야 합니다.
全校生徒108名の子どもたちのうち、70名が亡くなって4名が行方不明で、今日。
게센누마로 가는 길에 대지진의 피해 현장을 들렀습니다. 전교생 108명 중 74명, 교사 11명 중 10명의 목숨을 앗아간 대쓰나미 현장, 학교에 마련된 위령비. 당시의 참혹한 현장 앞에 그저 조의를 표하며 안타까움을 함께했습니다. 한순간에 자녀를 다 잃어버린 부모의 참혹한 심정만큼이나 앙상한 건물만 남아있는 학교를 한참이나 말없이 둘러봤습니다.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들려야 할 이곳, 운동장에서 뛰놀던 아이들의 흔적조차 쓸어가버린 학교는 아직까지 복구가 되지 못한 채 남아있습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이곳에서 주민 스스로 부흥을 위해 노력하는 희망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네.
게센누마로 가는 길에서는 곳곳에서 이런 폐허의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あと有名なのが、24歳の女性が最後まで、呼びかけてたのがここです。はい、どうぞ。
건물의 철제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미나미 산리쿠 방재센터. 한 명의 주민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끝까지 재난방송을 했던 젊은 여성의 안타까운 사연을 기리기 위해 많은 사람이 찾기도 한 곳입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당시에 처절했던 대피방송을 기억할 것입니다.
今ここに来ております防災対策庁舎ございますけれども、ここで24歳の遠藤さんという新婚の方が最後までここにの住民を守るために放送を続けて一人でも助けようとしたという、そういう気持ちですね。
게센누마에 도착하자 바다에 있어야 할 거대한 배가 버스 차창 바로 옆으로 보입니다.
これが、いろいろ映像に出てくる。これ、海から、これ、ここまで流されてきました。
지진과 쓰나미, 그리고 육지로 밀려 올라온 이 배에서 유출된 기름으로 화재가 발생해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었던 게센누마. 1년 반이 지난 이곳에는 주민 스스로 부흥을 위해 부흥 게센누마 포장마차촌을 열었습니다. 일행은 제일 먼저 이곳에서 유일한 한국인이 운영하는 돼지공주 가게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한국인 유미라 씨는 일본인 남편과 함께 이곳에서 한국의 삼겹살을 비롯해서 한국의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이 알려져서 예, 남아 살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요즘 많이 좋아졌고. 3년에 3월에 쓰나미 와가지고 피해가 많이 있다고 그렇게 신문이나 잡지에서 여러 가지 봤습니다만 사실적으로 여기에 와가지고 아주 진정한 상태로 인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앞으로 게센누마에서 앞으로 발전해서 위하여!
외국인으로는 한국인이 처음 방문한 일행이 그저 고마울 뿐인가 봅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많이 도와주시고요. 또 많이 보시고 한국에서 우리나라는 지진도 없고 쓰나미도 없지만 아이들한테 많이 좀 가르쳐주세요. 네, 신앙생활 되는 것도 도와주시고 또 저는 몸소 느끼지는 못했지만 지금도 지진이라는 계속 와요. 그러면 너무나 무서워요. 지금도.
가게도 생활 터전이라는 건 다 없어졌지만 여기 계신 분들 다 똑같거든요. 저는 그나마 가족이라는 아직 생명은 얻었지만 가족도 잃으신 분들도 계시고 자식도 잃으신 분도 계세요. 또 부모님, 귀한 부모님들 잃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많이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자, 우리 어머님 힘내시라고 우리 박수 한번.
本当に遠く、本当に釜山の力、本当に今日ここまで、実際私、仙台からここまででも大変な距離があるのに、やっぱり一回この現地に足を運んでもらうことが本当に私たちにとっては大変ありがたいという、本当にその思いでいっぱいです。今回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작년 그 3월 11일 이후에
方々がこの屋台村っていうのは実は全て亡くなった方々が体一つでスタートできるように、経済的なリスクは全てノーリスクで体一つでスタートできるような場所をということで作ったのがこの屋台村です。でそれを応援してくれる方々、本当に限りなく数えきれない多くの方々のご支援をいただいて作られたここは村です。
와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
네, 힘이 되고
네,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울컥하실 때 이제 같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굉장히 저도 같이 울컥하는 그런 기분을 느꼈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은 뭐 지진에서 좀 자유로운 지역이지만 어린 친구들한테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실 때 저희도 이제 그런 어떤 자연재해가 뭐 예상한 대로만 항상 오는 것은 아니니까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히노키나무.
내일 치료할 곳 있어. 내일 치료할 곳 여기.
大地ってこんなに揺れるのかって思うくらい揺れたんですけれども、地震そのものの被害っていうのはほとんどって言っちゃあれですけど、まずなかったんですよね、地震そのものの被害は。なんとか今できること、自分でできることから一歩ずつ、後ろを振り返らないで、前に進んでほしいなと思います。
부흥 게센누마 포장마차촌. 이곳은 폐허의 현장에서 주민 스스로 희망을 위해, 부흥을 위해 모인 곳입니다. 일본 곳곳에서 재기를 응원하기 위해 동정여행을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게센누마는 아직도 밤이면 도시가 어둠에 쌓입니다. 주민 스스로 삶의 터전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도시. 이곳의 하루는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는 길을 위해 준비하는 힘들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들입니다.
여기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국이란 아직도 그리움이 있잖아요.
네.
가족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이렇게 큰 사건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나라에 대한 그리움이라든가, 아, 내가 왜 여기까지 와서 이랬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몸소 겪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생활의 터전도 다 없어지고 또 일본 친구도 사귀었는데 일본 친구도 없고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외로웠어요.
음.
외로웠는데 이렇게 한국 분이 찾아와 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나 반갑고 한국말 들은 것만 해도 너무 고맙고, 어떨 때는 텔레비에서 중국 뉴스, 그 일본, 그 저기 북한 뉴스가 한 번씩 나와요.
네.
그러면 너무 반가운 거예요. 저 말이라도 너무 반갑다 막 이런 그런 감정에서 막 눈물이 나고, 정말 아, 이래서 고국이 그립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가족도 이런 상황에서 가족의 애틋한 사랑이 더 많이 깊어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지진이나 쓰나미 이런 게 없었다면은 엄마가 어떤 고생을 하는지는 모르겠죠.
네. 네.
그렇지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아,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벌어서 보내주시는구나, 그 어려움 속에서 좀 부모에 대한 고마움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엄마 살아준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데 만약에 엄마가 일본에 있었으면 어쩔 뻔 봤어 막 이런 생각을, 저 혼자 엄마 없이 큰다라는 생각이 제일 무서웠나 봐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왜 니네 고국으로 가지 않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그렇지만 저도 여기 가족이라는 남편이 있고 또 한국에도 지금 경제도 어려운 상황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끝맺음을 또 여기서 마치고 싶어요. 솔직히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일어서서 나도 이 어려운 환경에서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또 좀 뭔가 마음에 뿌듯한 걸 이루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싶고 자식한테도 보여주고 싶고 게센누마에다가 다시 한번 더 열리고 싶어요. 나는 여기 시집와서 나가지고
게센누마로 시집와서 대지진으로 모든 걸 잃고 포장마차촌에서 재기를 꿈꾸는 유미라 씨.
네.
고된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 그래요.
일본인 남편과 늘 함께하는 이 길은 아마도 오늘보다는 나은 내일을 꿈꾸는 부부에게 희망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돌아가신 어머님 영정에 인사를 드립니다.
3월 7일 날 들어오기로 했는데 친정 어머님이 갑자기 편찮으셔갖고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셨어요.
음,
그래서 입원하시면서 이제 어머님이 좀 더 있다 가라 이제 이러시길래 이제 어머님이 편찮으시니까 좀 연기를 하고 13일 날로 다음 주 일요일 날로 가겠습니다.
음, 음.
그러고서 연기를 했는데 3월 11일 날 3시 거의 다 됐어요.
그쵸. 그 시간대.
예. 그 시간에 동북지방에 8.9도의 지진에 14m 쓰나미가 왔다라는 거에 뉴스가 딱 화면이 나오면서 여기 게센누마 여객선 배 타는 여객선 2층이 그 물에 딱 잠기면서 2층 위에가 그 오시마 간판이라는 그 마을 간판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음, 어, 어.
근데 그 간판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이 또 한국 분들이 며느리로 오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한테 전화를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정말 일주일이라는 그 연락 오기 전까지 하루 종일 진짜 텔레비만 켜놓고 있다가 정말 살아만 있어 달라고 빌었어요. 진짜. 정말 신이 계시다면 살아만 있어주라.
음.
地震があって、あの時2回続けてあったんですけども、1回目少し長めで大きく揺れたもんですから、揺れてる間にもう逃げる覚悟で玄関を開けて待機してる状態で、そして1回目の地震が終わった時に目の前にある公園の方に逃げて、
大きく。うん。うん。
예.
딱, 어머니 이제 아버님 전화번호 딱 떴을 거 아니에요.
너무 반가웠고 눈물 나죠. 정말 아 전화다 그럼 연락 왔다고 하면서 전화 받으면서 이름을 불렀어요.
음. 아, 어머니가 처음에 받으신 건 아니고, 또 어머님 집에.
예. 아니요, 제가 이제 전화를 받으면서 아, 연락 왔다 이제 이름이 뜨니까 그래서 이제 살았냐고 다행이다고 여기서 뉴스 봤다니까 배터리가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예. 음, 음.
그래서 그냥 걱정하지 말라고 아무 사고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다시 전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진 당시 한국에 있었던 유미라 씨는 일본에 오자마자 폐허 현장을 뒤져 자신의 요리 레시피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을 일본에 알려 꼭 성공하고 싶은 유미라 씨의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된 소중한 재산입니다.
막상 이렇게 어려움에 겪어보니까 부모님이나 형제들이나 이렇게 친구들이 얘기를 해줄 때 처음에는 아, 뭘 그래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도 지금은 한 발 더 물러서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 사람이 나한테 이 얘기를 했을 때 아, 무슨 사연이 있겠구나, 무슨 내가 잘못이 있겠구나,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좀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된 것 같아요.
다음 날 일행은 한방의료봉사활동을 위해 다시 게센누마 포장마차촌을 찾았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딱 맞는 거죠. 뭐 거기서 아무리 신문이나 그 방송이나 뭐 매체에서 본 것보다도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훨씬 더 좀 안타깝고, 우리 그 불과 2시간 떨어진 이 가까운 나라에 이런 또 그 어려운 참상이나 그 이런 재해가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참 되게 안타깝고, 야, 이게 언제 우리한테도 닥칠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또 들고 그러죠.
그렇죠.
한국과 일본은 우리가 볼 때 한국이다 일본이다 하지만은 하나입니다. 우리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 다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는 기준이 영토 국경을 가서 했지만은 해수면을 가지고 갈랐잖아요. 그래서 해수면은 우리 땅 밑에는 지구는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같은 하나라는 거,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우리는 형제다. 여기는 침 맞으면은 침 맞고 나서 좀 씹는데 한 2, 3일 다니고
예, 조금만 참으시는 걸로.
はい、 3, 4, 3, 4. 부안이 어깨가 아파서 그냥 좀 두고 있어요.
起き上がってください。
요 침을
でもやったら全然なんかあっという間に終わってすごく良くなりました。
会長今状態がどこ悪いところとか。
左足がねしびれて困ってたんですけども、お尻からすぐ取れました。
もう通常した以上は痛くない
ですね。はい。怖かったんですけど大丈夫でした。はい。
昨日もいらっしゃいました。
昨日私いないですね。
兄弟ですか？こっちの向こうの。
兄弟、私こっちなんですけど、隣なんですけど、はい、そうです。感じたことっていうか、やっぱりね、なんか震災とかなければこういう多分経験とかってなかったと思うんで、本当に、はい、私も初めての経験だったんで、はい、良かったです。
状況とか
地震の時は私港の方で働いてたんですけど、そこから車で逃げて、はい、あと、うん、渋滞とかやっぱり車渋滞してたんで巻き込まれながらもそこを抜けて、あとまあ私はギリギリ大丈夫だったんですけど、はい、あと家族とか家とか身内もみんな大丈夫で、はい。
うん。あ、大丈夫です。
온 뭐 전형적인 퇴행성 그 요통이죠.
ちょっと待って。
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針はね、ええ、
針はやっぱり
아, 배 나오는
行きつけの針屋さんがあって、
뻐꾸기만.
痛くてしょうがない時はやっぱりやってもらうんですよ。
それも足とか今。
そうですね。
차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조금 시원하세요?
시원하다라고 하는데 기분이 좋다고.
이따가 저쪽에 가서 침 놔드린다고. 이게 이제 그 우리 한국에서도 시골에 일 많이 하시고 근육 많이 써가지고 아프신 분들, 네? 이렇게 이제 허리하고 뼈 근육 강화시켜주는 한약이거든요.
여기 눈 피로하고 머리 아프고 열 자주 오른다고 하셨잖아요. 거기 관련돼서 침 드릴 거, 침 놔드릴 거고 그 다음에 약 3일치 드릴 거예요.
아랫배가 뜨거우면서 뱃속에 그 열이 들어, 따뜻한 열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그 열이 좀 차가워져서 오는 복통이고 대변이 시원하게 못 나오게 하는 그런. 일본 사람들 라면 좋아하는데 이게 라면이라든지 차가운 그 콜라나 이런 음료 이런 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이런 기운이.
見てどうですか、それ。
そうですね。私、震災前は、スローフードの方の日本の代表やってて、世界中実は国際、本部の執行役員もやってたんで、世界中結構飛び回ってたんですね。いろんなところ。で、まあ地元にいる時間があまりないぐらい、外を、全国、あと海外含めて回ってたんですけども、それがやっぱり震災を機に、これはもう地元ね、自分の宮城がこんな状況になった時に、もう外に出てる状況じゃないなって思って、
うん。
대지진, 그리고 쓰나미로 밀려온 배는 도시를 덮치고 다시 이틀이나 도시를 불바다로 만든 끔찍한 현장. 가족을, 친구를, 이웃을 잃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도 이곳을 찾아 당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ね、津波がばーっ て街を飲み込んだわけですか
아름다운 항구 도시 게센누마. 평화롭던 마을 전체가 단 5분 30초 만에 시커먼 물속으로 잠긴 처참한 현장이 아직도 복구되지 못한 채 남아있습니다.
ら。うん、そ うです、そうです。
게센누마市全体の飲食店の約8割方が今回の津波で亡くなったって言われてるんですけども、そこの南町は100%全て全滅です。なくなりました。まあ、それで真っ暗だったところに、去年の11月ですかね、やっとあそこの提灯が赤い、屋台村の赤い提灯が真っ暗な中に、当時まだ街灯ももちろん信号もなかったですから、そこに赤い提灯の明かりが灯った時に、もうもちろん私たちはもう本当に感激でしたけども。
오늘도 잃어버린 삶의 터전을 복구하기 위해 주민 스스로 노력하는 게센누마 요코초 부흥 포장마차촌. 공정여행을 통해 이곳을 방문해서 이들의 노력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한방의료봉사 활동을 펼친 일행들. 한국말이 그저 반가운 유미라 씨뿐만 아니라 그녀의 일본인 남편, 그리고 일본인 이웃들에게도 아마도 든든한 응원이 되었을 겁니다.
僕たちがですね、やっぱり同じ世代の若者として、同じ世代のやっぱり日本人として、やっぱりその同じように被災地被害に遭った人たちとかですね、そういうものを僕たちはまだ知らないことも本当に多いと思いますし、そこから学ぶことも多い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게센누마의 아픔은 단지 게센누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직도 복구 계획조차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폐허의 도시. 이곳을 잊지 않기 위해 11일마다 도쿄를 비롯한 일본 전역에서 공정여행을 통해 이곳을 찾아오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去年同じ花火大会でボランティアに来て、で今年2回目。
今いろいろやっぱり辛いね、気持ちを抱えてる人もいると思うんですけど、やっぱりみんな、それぞれその、なんていうのかな、復興に向けてみんな、気持ちを一つにして頑張ってもらえたらなっていうことしかちょっと逆に言えないですね。はい。
많은 사람들의 든든한 지원과 응원이 있기에 게센누마 요코초는 점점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やっぱり津波の被害っていうのは大きくて、いろんなもの流されたり、いろんな、土砂ばっかり、瓦礫ばっかりになったんですけど、それやっていくうちに、こういう復興屋台村で仕事を始めてから、いろんな人と出会うきっかけができました。
これからも게센누마の方々が、そして被害に遭われた方々が立ち上がって、頑張ろう、게센누마、頑張ろう、東北ということで。
지진과 함께 밀려온 쓰나미로 최악의 참사를 맞은 도시. 아직도 복구되지 못한 채 폐허 현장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센누마. 가족을 잃고 이웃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 오늘도 부흥을 꿈꾸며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에게 보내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과 격려의 메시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현장을 방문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皆さん、入ってます。
저쪽에 저쪽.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